자, 오늘 우선 저 동국대학교 풍수지리 플러스 관상, 플러스라는 것은 덤으로 하나 더 온다는 겁니다. 우리 이제 아시겠죠? 플러스 관상 최고의 과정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축하드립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이 갈 수 있는 곳은 많습니다. 앞에 그 맥주집부터 시작해서 커피숍부터 시작해서 하나 돌고 돌고부터 시작해서 드라마까지 참 많은데 그 모든 걸 다 물리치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왜? 보다 나은 여러분들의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오늘 이 짧은 시간에 풍수지리에 대해서 모든 걸 얘기하지는 못하지만 간략하게 풍수지리에 대한 개념도 조금 얘기하고, 또 그럼 우리 동국대학교 그 풍수지리, GFCA 풍수지리 과정이 일반하고 다른 게 뭐가 있을까? 날 본다라면은 막 그런 부분도 조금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우리가 필립스에서 얘기합니다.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든다고. 맞죠? 그래서 다 똑같아 보이지만은 똑같지가 않습니다. 막 그런 것들에 대해 얘기를 할 겁니다. 뭐 똑같지 않은 것은 첫째는 뭐가 똑같지 않냐? 내용물이 똑같지 않습니다. 가리키는 내용물이. 같지만 다릅니다. 둘째는 이름이, 아니, 보세요. 이쪽으로 오시죠. 둘째는 동국대학교 GFCA라는 게 있습니다. 미래융합인재아카데미라는 GFCA라는 자체가 다르고, 셋째는 교수진이 다릅니다. 그럼 교수진이 어떻게 다르냐? 뭐 대동소이할 수 있겠지만 풍수지리가 아직도 학문화의 반열로 들어가고 있다고 하지만 상당히 많이 뜬구름 잡는 부분이 유독이 많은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부 다 내가 최고야, 무조건 나 맞아, 여기 무덤 하나 잘 쓰면 무조건 돼 라고 얘기하는 현실인데, 여기는 진짜 그게 맞아? 정말 그런가? 내지는 무조건이 아닌 그 원인을 좀 밝혀가는 그런 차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이 공부를 하면서 한 분 한 분 교수님들이 다 완벽하진 않지만 나름대로 이게 통해서 좀 이렇게 문제의식을 가지고 연구를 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그게 다르고, 또 한 가지는 그 풍수지리 교수들 중에 풍수지리에 종사하는 분 중에 유일하게 의사분이 계세요. 네, 물론 어떻게 보면 제정신 아닐 수도 있겠죠. 의사가 풍수지리라는 거면, 그렇죠? 근데 의사분이 계신데 의사분이 또 풍수 분야에 여러 가지 하시는데 우리 풍수지리의 담임 교수님을 맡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디 가도, 여러분이 어디 가도 그 의사분이 풍수지리 강의하는 곳을 보기는 힘들어요. 그러면 뭐 곁눈질을 대충 하셨냐? 그게 아니고 상당히 깊게 오랫동안 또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것뿐이 아니라 그 뭡니까? 이분은 뭐 성형외과 의사인데 그 사람들의 그 사후세계까지 관리를 해서 뭐 해부학 쪽이나 이런 것 쪽. 풍수에서 양택이 있고 음택이, 음택은 결국엔 죽은 자들의 세계죠. 그래서 뭐 그런 부분까지도 관리를 해주는 그런 특별한 분이 계신데, 우리 뒤에 계신 최병용 담임 교수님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저 뒤에 앉아 계십니다. 그러니까 옆에 앉아 계신 분이 이제 그런 분이신 거예요. 현재 뭐 한때는 신의 손이라고 부를 정도에서 이렇게 손으로 딱 대면은 얼굴 자체가 바로 모양이 바뀐다 해서 신의 손까지 이렇게 본 분인데, 어떤 그 소명의식이나 어떤 것들에 의해서 지금은 여기서 풍수지리 강의를 저와 같이 하고 계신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모두 좀 이따 또 오실 겁니다. 저는 짧은 수염이지만 긴 수염을 가진 분도 계시고, 이제 이따 한번 교수를 한 분 한 분 소개할 겁니다. 다 나름대로 인연이 되신 분인 거고. 아니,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저쪽 자리가 하나, 그쪽 자리, 저 좋은 자리 하나 있습니다. 아주 좋은 자리. <clears throat> 아, 이쪽으로 가서 될 것 같습니다. 윤과장 밖에 의자 몇 개 들어갔거나 아니면 좀 의자로 또 할게 좀 더 오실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오늘 조금은 얘기하지만 너무 재미 위주보다는 풍수지리에 대해서 조금 개념 설명을 좀 해줄 겁니다. 한번 여쭤볼게요. 풍수지리라고 하지만 풍수지리가 결국에는 동양의 역학 중에 한 분야입니다. 그리고 제가 동양 미래예측학 박사 1호이기도 하고, 우리가 동양 미래예측학 최고위 과정이 수요일 날 진행이 되고 오늘 풍수지리 최고위 과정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 날은 두 과정 합해서 입학식을 이번 주 수요일 날 문화관 1층 덕암 세미나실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동양미래예측학 최고위 과정을 그건 또 뭔가? 이거는 우리가 세상 속에서 시간과 공간이 만나서 어떤 사건들이 이루어지는데, 시간을 통제하는 것이 동양 미래예측학이고 공간을 통제하는 것이 풍수지리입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인데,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중심을 잡고 움직여줘야 되는 이런 시점입니다. 그래서 바로 거기는 시간을 통제하는 동양 미래예측학 최고의 과정. 그래서 원래대로 치면은 그걸 공부하고 이걸 공부하는 게 순서이긴 합니다. 그런데 보통은 두 가지를 같이 하십니다. 여기도 지금 같이 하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만은 항상 그렇게. 그래서 거기 관계된 분들 계시고 또 기존에 공개 강좌를 오셨던 분들이 계신데, 혹시 여러분 중에서 제가 지금 강의 중에 좀 참고를 하기 위해서 여쭤볼게요. 제 1월 5일 날이나 아니면 2월 20일 날 공개 특강을 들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공개 들으신 분. 생각보다 많지는 않으시네요. 아, 예, 예. 지난번까지 해서. 그러면 나머지는 오늘, 그럼 오늘 여기 처음 오신 분, 손, 처음 오신 분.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강의를, 그럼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풍수지리 현재 강의하고 계시는 분.
그럼 풍수지리 강의를 10년 이상 정도 공부하신 분 괜찮습니다. 10년 이상이라는 게 꼭 10년 내내 했다는 게 아니라 10년 전에 공부했다 쉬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니까 보통은. 그럼 풍수지리 공부를 그래도 나는 조금 해보셨다 손 들어보세요. 어느 정도 해보셨어요, 선생님께서?
한 5년쯤 하고 있습니다.
아, 5년쯤. 예, 예. 네, 5년쯤 하고 계십니다. 물론 저기 동양미래예측학 최고의 과정은 더 심합니다. 거기 뭐 30년 강사들도 오시지만은 여기 5년쯤 하고 계시면은 여기 중에서는 나중에 하시게 되도록 고참일 겁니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제가 여쭤보고 이제 저분도 말한 대로 얻어가는 게 있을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나무를 보는 게 정확할까요? 숲을 보는 게 정확할까요? 숲을 보는 게 전체를 볼 수 있겠죠. 숲을 보는 것을 우리는 통합적 사고라고 합니다. 이게 동양적인 사고고요. 그런데 내부적인 것 잘 모르잖아요. 그 내부를 보는 것은 분석적 사고라고 합니다. 그건 서양적 사고라고 하죠. 음양오행설이라는 것이 아마 들어보셨나요 혹시? 우리가 풍수를 공부하든 동양역학을 공부하든 동양역학 모든 걸 공부하려면 누구나 다 음양오행설을 기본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그게 동양역학의 구구단 같은 겁니다. 그런데 이 음양오행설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거기서 공부하신 분들 혹시 음양오행설은 세상 모든 것이 오행 5가지로 이루어졌다는 기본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세상의 모든 게 돌아간다. 그런데 계절이 봄, 여름, 가을, 겨울 4개입니다. 방향도 동서남북 4개입니다. 근데 말이 안 돼요. 그래서 누가 이렇게 딱 물어보면은 답변을 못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그리고 돌아서서 자기들끼리 그래도 과학적이야 라고 하는 게 음양오행입니다. 그러다가 나 한다는 소리가 아이 목화 4개 있고 가운데 토를 집어넣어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것과 나머지 가에 있는 4개는 동등합니까? 동등하지 않습니까? 그건 이미 동등한 오행설로서 기능을 상실한 겁니다. 또 나중에 보면은 목과 화의 관계를 상생이라고 부릅니다. 목과 금을 상극이라고 부르죠. 그렇죠? 네. 그럼 우리가 질문을 해볼게요. 여기서 서로 상자라는 것은 제가 선생님께 빵을 사줬어요. 근데 선생님 저한테 뭘 사주지 않고 옆 사람만 사줘. 그럼 서로 상자입니까? 일방적인 겁니까? 이건 일방적인 거죠. 오행에서 목이 화를 생해줄 때 화는 목을 같이 생해줍니까? 토를 생해줍니까? 토를 생해주죠. 그럼 바로 이게 뭡니까? 일방적인 거죠. 상생이 아닙니다. 근데 왜 목화를 상생이라고 그럽니까? 이런 용어부터가 전혀 정리가 안 되고 그냥 무조건 공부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처럼 숲을 먼저 보면서 나무를 봐야 되는데 나무만 봅니다. 가지만. 여러분 풍수는 그렇게 공부합니다. 그래서 5년 공부하셨지만 죄송하지만 선생님 가르치신 분도 답이 안 나오고, 예, 가르치면 안 나옵니다. 그리고 20년 하고 답이 안 나오는 게 동양역학의 모든 현실입니다. 풍수 1년 만에 마스터 할 수 있을까? 마스터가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감히 얘기합니다. 동양미래예측학 최고위 과정 1년 만에 완전히 마스터고 풍수지리도 1년이면 맥을 잡는다고 합니다. 맥이라는 게 뭐냐? 풍수다 이런 걸 하나하나 가지를 쫓아다니다 보면 평생을 해서 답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10년, 20년 하는 겁니다. 그런데 흐름과 맥을 정확히 한다면 1년 해놓고 나머지는 내가 스스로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거기서 응용해가면 되는 겁니다. 근데 가리키는 사람도 모르고 하는 사람도 모르니까 하나하나 따지다 보니, 하나하나 건건을 따지다 보니 그거는 평생을 답이 안 나오는 게 이런 현상인 겁니다. 바로 여기서는 그런 것들을 나무를 보는 시각과 숲을 보는 시각을 그렇게 막 같이 적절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제가 동양 미래예측학 박사 이루면서 하는 역할이 음양오행의 원리부터 밝힙니다. 그래서 동양 미래예측학 최고위 과정의 타이틀이 그렇습니다. 공개적으로 사주명리학 평생 공부해도 답 안 나옵니다. 기준 사주명 이게 공개적으로 하는 겁니다. 실제 누구한테고 아무리 공부해도 스승의 스승의 스승한테 물어봐도 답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선생한테 왜라고 질문 세 번 하면 잘린다고 합니다. 왜? 원리를 모르고 비법만 외우니까 어디든지 그 비법이 틀리면 틀린 대로 외우고 또 틀리면 틀린 대로 외우고 그러다 보니까 답이 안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성공과 실패의 시기를 찾을 수 있는 유일한 과정. 방금도 여기 담당 여기 실장, 우리 책임자 김상희 실장 나한테 사주 좀 봐주고 그 이름을 얘기할 이름도 바로 증명시켜주고 왔는데요. 사주를 뽑아서 그 이름을 가지고 장비나 오링 테스트로 바로 볼 때 증명이 바로 됩니다. 제대로만 한다라면. 근데 그렇게 되는 작명이 기준 사주명리학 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우기기만 하는 거죠. 근데 그것들이 증명 가능한 작명법. 그런데 그런 것들을 유일하게 배우는 과정, 그 마스터가 1년이면 됩니다. 그것도 1년이 목숨 걸고 공부하는 게 1년이 아니라 하루에 한 번씩 수업 듣고 집에서 그 정도까지 예습 복습 해줄 때, 복습만 해줄 때 1년이면은 자기가 자기 미래를, 주변 사람 미래를 볼 수 있는 과정이라고 얘기합니다. 풍수도 마찬가지입니다. 1년 과정이 지나면 내가 집을 살 때 이 집이 진짜 함정인지 아닌지, 그리고 이 묘자리가 진짜 함정인지 아닌지 어떤 건지 맥을 볼 수 있는 정도는 충분히 됩니다. 그런데 그걸 모르다 보면 계속 쫓아다닙니다. 무슨 비법 찾아서 이러면 이렇고 저러면 저렇고 무조건 여기 비법 이러면 안 좋고 이건 뭐가 안 좋고 뭐가 안 좋고 3대가 어쩌고 4대가 어쩌고 그거 왜 그러면 답 없습니다. 그냥 그래. 그냥 그래. 여기는 그런 관점이 아닙니다. 물론 6명, 7분의 교수님이 계시고 한 학기에 다 하진 않으십니다. 그래서 두세 분씩 돌아가면서 하고, 그리고 이번 학기부터는 지난 학기까지는 이게 방학 특강을 조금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방학 특강을 조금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서 2학기부터는 방학 특강을 많이 활용할 겁니다. 그래서 40주 정도를 가까이, 원래 학교에서 하면은 딱 16주, 16주, 32주 끝입니다. 근데 동양미래예측학 최고의 과정도 40주를 기준으로 잡고 있고, 풍수지리도 한 40주, 35주에 40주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졸업하고도 또 옵니다. 우리가 학기마다 반복되는 것도 있고 새로운 것들이 계속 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교수진 외에도 또 유명한 교수진들이 쓰면서 한 번씩 또 모셔가지고 검증을 하기도 하고 놓습니다. 그럼 그분들이 다 옳진 않아도 그 중에서 어느 정도까지는 새로운 것들을 또 배울 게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 과정을 나왔을 때 내가 아까처럼 내 집은 최소한 내가 보고 내 땅을 내가 사는 정도가 되고, 그리고 아까처럼 급한 것 정도는 사실 하다 보다 대충 안 되면은 우리가 중간에 필요하시면 우리 스승들이 또 선생님들이 이제 출장도 나가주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상당히 비싸지만 여러분들 같은 경우 실비도 받고 나가주기도 합니다. 근데 누구가 올지라도 그 사람이 사기치는 건지 아닌지 알 정도까지는 최대한 그 정도까지는 되게끔 만들어 드립니다. 그리고 이 정도만 되고 나면은 밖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게끔 만들어 드리려고 하는 과정인 겁니다. 그리고 부족한 것들은 아까처럼 계속 오십시오. 평생. 좋습니다. 이 과정을 돈 벌려고 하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제가 하는 것은 우리는 사람들이 소명의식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항상 지난 시간에 그렇게 질문했는데요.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왜 태어났습니까? 돈 벌고서 잔뜩 벌고 자식한테 물려주고 가려고요? 뭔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여기 있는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저기 있는 의사 선생님 같은 경우 제정신 아닌 의사겠죠. 남들이 보면은. 어쨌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도 다 소명의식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이렇게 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과정이 390만 원 뭐 이렇게 하니까 비싸다고 생각하시는데 일시적으로 때 싼 건 아닙니다. 근데 물어볼게요. 풍수의 맥을 잡는데 390만 원 갖고 풍수 맥을 잡을 수 있는 분 손 들어보세요. 저 선생님 5년 하셨으면 아마 더 들어갔을 겁니다. 예. 말씀 또 하고, 그 말씀 안 하신 분들 지금 사주명리학은 더 심합니다. 1,000만 원 가지고 사주명리학 마스터 나와보세요. 아무도 없습니다. 시작만 30만 원 할 뿐이지 끝까지 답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돈 벌기 쉬운 게 계속 돌린다 합니다. 돌리는 것. 계속 돌리는 돈 계속 돌립니다. 근데 저희는 그게 아니에요. 돈을 받는 이유는 홍보를 알려주기 위해서 광고도 해야 되고 광고비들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 돈을 좀 받는 거고, 그걸 통해서 왜냐? 또한 여기 나온 분들이 일반과 차별된 과정이라는 걸 알리려면은 홍보를 해줘야 됩니다. 여건 되면 MBC, KBS도 방송 광고까지 할 생각도 합니다. 왜? 그래야 나온 사람들이 자부심 갖고 움직이고, 그리고 이제는 동양 역학이 바뀔 때가 됐습니다. 뜬구름 잡는 거에서 좀 체계를 잡아가는 개념으로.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여기를 진행시켜 나가려고 합니다. 자, 뭐 이제 조금 와서 오늘 여기는 이제 과정 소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풍수와 관상은 오수호 박사님이 이따 조금 이따 시간에 좀 해주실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실전 활용풍수 지도교수 최병익 박사님께서 담임 교수님이신데 지도교수 맞네요. 그 다음에 모든 오늘은 짤막하게 막 얘기들을 해나갈 겁니다. 그리고 시간도 막 6시 반부터지만 6시까지 오시면은 이제 조금 와서 일찍 와서 얘기할 수도 있고, 아니면 복습도 좀 하고, 또 여건이 되면 자체가 됐든 누가 됐든 하면서 그 음양오행 같은 기초도 좀 강의 좀 시켜서 공부를 시킬 겁니다. 동양미래예측학 최고의 과정을 동시에 듣는 분들이나 들으신 분들은 문제가 안 되지만 이걸 처음 듣는 분들은 막 벅찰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왜냐면은 이 워낙 이것들이 비법만 많다 보니까 무조건 외워야 되는 게 많아요. 근데 원리를 설명할 때 이 과정에서 설명하려면 시간이 너무 걸리다 보니까 할 수 없이 외워야 할 게 조금 있을 수가 있다 보니까, 그러나 그 하나하나도 설명, 원리를 다 설명해 나갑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분명히 처음에는 이것만 등록하셨어도 처음 한두 과목은 저 동양미래예측학 최고의 과정을 들으셔도 무방합니다. 한두 번 정도는. 그래서 그 다음 주, 예를 들어서 이번 주 수요일 날은 입학식이니까 둘 다 같이 오고, 다 등록 안 하셔도 오셔도 됩니다. 그 다음 주도 수요일 날도 한번 와보셔서 수업을 또 들어보셔도 좋습니다. 그러면서 초창기는 공부를 약간은 그렇게 같이 효용합니다. 호용 같이 저기하면서 씁니다. 우리가 세상 모든 것은 시간과 공간 속에 이루어진다. 문 닫아주세요. 자, 오늘의 시간이 있고 공간이 있습니다. 혹시 어쩌 이 중에서 우리가 선택으로 바꿀 수 있는 게 시간인가요? 공간인가요? 공간이죠. 혹시 시간을 바꿀 수 있나요? 못 바꾸죠. 물론 내가 지금 상대적 시간은 가능하죠. 그렇죠? 여기서 부산까지 버스 타고 가는데 옆에 장동건이 앉아있으면 빨리 가겠죠. 예. 이런 상대적 시간을 바꿀 수 있지만 절대적 시간은 바꾸기 어렵죠. 맞습니까? 그런데 공간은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런데 우리가 시간을 바꿔야 할 필요성이 있을까? 아니, 시간을 알아야 되는 건 시간은 굴곡이 있습니다. 나에게 좋은 시간, 나쁜 시간. 그걸 아는 게 동양 미래예측학인 거고, 그리고 나서 알았어, 시간을. 그 다음 어떡합니까? 저도 좀 더 좋게 바꿔야 되겠죠. 그럼 어떤 바로 공간인 겁니다. 풍수는 우리가 운명을 바꾸려는 의지를 실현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단 중요한 것은 공간을 바꿔서 모든 것이 바뀌어서 망할 게 부자 된다 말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렇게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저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강의. 여기 앞으로 강의할 때 교수님들 일부가 이것만 하면 무조건 부자 돼 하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여기가 골고 골랐을 때 그러면 그렇게만 그냥 받아들이십시오. 그건 아닙니다. 절대 뭐 하나 가지고 절대 그 운명 다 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우리 풍수지리 교수님 갑 아닌 사람이 없어야 됩니다.
근데 얘기합니다. 각 어디 가서 얘기하면 그럼 당신은 왜 아니냐고 하면, 아니, 처음에 풍수 하시는 분들은 풍수만 얘기하고 사주보다 풍수가 최고라고 하고 사주 안 보면 사주가 최고라는데 그게 아니고 그 흐름들이 있는 겁니다. 시간과 공간의 개념. 그래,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풍수 하시는 저도 풍수를 하지만 다 각도가 돼 있어야 됩니다. 네, 그렇지 않습니다. 뭔지 아시죠? 그래서 물어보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난 팔자가 그래서. 그전에 팔자보다 풍수로 모든 걸 바꿀 수 있다 하면서 불구하고 그런 얘기를 또 합니다. 아닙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처럼 큰 흐름들은 바꿀 수 없는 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흐름을 우리가 어떻게 꾸려가느냐. 겨울인데 폭삭 망하냐 안 망하냐. 가을인데 쌀 10가마 거둘 것을 우리가 좋은 터를 잡아놓고서 좋은 터에서 움직일 때는 20가마, 30가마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이것들이 물론 또 한 가지는 아주 좋으면 좋은 터에서 2세, 3세를 만들면 사주 자체를 좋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풍수와 사주를 그렇게 바꿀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태어난 순간부터는 그 어떤 것도 바꿔지지 않습니다. 단 바뀌는 건 뭐냐? 큰 흐름이 아니라 그 흐름 안에서 작은 굴곡들이 바뀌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망할 게 덜 망하고 10억 벌을 걸 100억 벌을 수 있거나 50, 100억까지 모으면 50억 벌거나 어쨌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은 바로 이 풍수의 선택 중에 하나입니다. 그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방법, 노력하는 방법, 이름 바꾸는 방법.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이 바로 공간입니다. 우리가 항상 생활하는 공간, 잠자는 개념. 우리가 볼 때 우리가 공기만 답답해도 일이 꼬이고 안 좋잖아요. 그렇죠? 이런 쾌적한 공기도 결국엔 풍수 중에 하나입니다. 바람인 겁니다. 기운이고. 바로 그런 것들 중에서 바로 땅으로부터 흐르는 기운을 찾는 것. 이게 바로 풍수지리입니다. 그래서 동양 미래예측학은 시간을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그 다음에 공간을, 동양 미래 시간 공간을 이제 같이 얘기하는데, 여기서 동양 미래예측학 최고위 과정은 시간을 통제하는 거고, 수요일날, 그리고 동국대 풍수지리 최고위 관상 과정은 공간을 통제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과정들인 거고, 그렇게 지금까지 설명했던 거, 이거는 동양 미래예측학에 우리가 나중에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플리케이션으로 따져주는 건 봄, 여름, 가을, 겨울 유일하죠. 우리밖에 없습니다. 이게 지난번에 공개 강좌 했던 거고요. 풍수지리는 여기서 그냥 오붓하게 합니다. 동양미래예측학은 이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석하리즘 하나만 가지고 일부러 크게 좀 했었습니다. 여기 보면 예, 제대로 된 풍수지리는 자연과 더불어 상생하며 자연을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한 자연과, 자연을 망치는 게 아니라 자연과 더불어 상생하면서 가장 자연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자연과학입니다. 동양역학은 거의가 다 지구과학인 겁니다. 원래 자연과학이고. 그래서 비법이 아니라 원리를 본다면 개념은 정확히. 풍수에도 무슨 원리가 있냐? 있습니다. 풍수에. 근데 가봅시다. 두 가지를 관점으로 칠 때 사주 명리학 공부하는 사람이 있고 풍수지리 공부하는 사람이 있다. 그 둘 중에서 어느 분이 더 학문적이고 어느 분이 더 행동적인 특성이 강할까?
그렇죠. 사주명리학 쪽이 좀 더 행동적, 아니, 학문적 특성이 강하고 풍수지리라는 분들이 활동적 특성이 강하겠죠. 활동적 특성이 강하다는 것은 학문적 베이스는 좀 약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풍수지리가 사주명리학보다 더 많이 뜬구름을 잡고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20여 년 전에 풍수지리를 한번 흔들어 보려고 했었는데 당장 포기했습니다. 도저히 말이 통할 수가 없는 것 같아서. 그래서 사주명리학, 동양미래예측학으로만 그래서 틀을 잡아놓고 이제는 풍수지리도 서서히 정리할 때가 왔습니다. 여기 교수님들입니다. 이제 하나씩 또 얘기를 하겠지만 우리 최명호 박사님 현공풍수라는 풍수를 얘기합니다. 그게 좋고 나쁘면 좀 또 다른 겁니다. 하나의 분야입니다. 모든 건 마지막에 제가 한번 쫙 정리를 해드립니다. 단지 어떤 교수님이 어느 하나를 가지고 대단하다고 얘기할 때 그냥 들어만 두십시오. 모든 것 그 하나 가지고 비법만은 아니니까요. 다 섞여서 움직이는 걸 봐주시고, 여기 또 정계일 교수님은 부동산 쪽에 워낙 또 영향 많이 알려졌습니다. 예, 그 말하자면 다 같은 형기를 다 하지만 그중에 형기라는 것 쪽에 계신 거고, 이분은 지금 말씀드린 우리 의사이시면서 모든 법을 두루두루 하고 계신 분인 거고, 요분은 풍수지리와 관상을 동시에 하시는데 여기서는 관상 쪽을 많이 담당하게 하지만 풍수 쪽으로도 고수입니다. 많이 TV에서 보셨죠? 요분은 잠깐 있다 올지 모르는데 오늘도 강의도 있어가지고 하는데, 요분은 현공풍수지리에 대해서 제일 먼저 우리나라 책을 쓰신 분은 이분이세요. 그리고 이분이 제일 많이 알려져 있는 분인 거고, 뭐 지종학 박사님이 아신 분 알겠지만 뭐 30대, 40대 약 빠른 나이에 현대그룹 4억을 옮기는 거를 뭐 전적으로 뭐 영향을 미칠 정도 능력 있는 분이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주로 우리 말하자면 전임 교수님이시고, 그 다음에 특강 교수님들 외부로 훌륭하신 분들도 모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이제 한 분들 이렇게 모셔놨습니다. 이따 보고요. 동양역학, 동양미래예측학 할 때, 동양미래예측학을 크게 볼 때는 동양 모든 역학 중에서 동양역학에는 신비와 미신적 요소가 무지하게 많이 덧칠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예측의 틀도 있고, 그 중에서 신비와 미신적 요소를 벗겨내고 학문의 틀로 만든 것이 바로 동양 미래예측학입니다. 거기엔 풍수지리도 마찬가지인 거고, 그 중에서 또 아주 이제 세밀하게 따진다면 석하명리가 얘기하는 거지만, 그래서 최소한 여기는 학문화 시켜놓고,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전부 다 박사학위를 하다 못해 안 되면 명예박사라도 가지신 분들, 그리고 대학이나 대학원에서 평생교육원 차원도 있지만은 그게 아니고 실제 그 대학이나 대학원에서 강의를 전부 다 진행하신 분들만 또 모셔왔습니다. 왜? 그렇다고 뭐 그분이 다 실력이냐 이건 아닐 수 있지만 오랜 과정 실력도 있고 강의도 하시다 보니까 검증이 그래도 많이 되신 분들, 이게 모셔온 분, 이분들입니다. 동양 미래예측학은 이 세 가지 관점으로 움직여집니다. 동양 역학은 첫째는 따라해봅시다. 점학.
둘째, 상학. 셋째, 명학. 점학은 직관을 이용하는 것. 그러니까 무당 같은 경우 아니면 신기. 그럼 이건 규칙적으로 맞는 겁니까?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습니까? 누가 딱 보면 딱 보고 느낌 가지고 딱 던지는 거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사람 잡는 겁니다. 이게 동양역학은 99가 이겁니다. 그리고 동네 시골 관풍사 이겁니다. 여러분 이걸 조심해야 됩니다. 이건 무지하게 중요하기도 합니다. 실제는 중요합니다. 자, 사업에 무지무지 성공한 사람들이, 사업에 성공한 사람들이 상당히 사업할 때 어떤 무모한 합리적인 판단보다 무모한 판단을 내려서 성공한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런 무모한 판단을 내려서 성공한 경우가 더 많습니다. 나중에 물어봅니다. 어떻게 그렇게 무모한 판단을 내렸습니까? 결정을. 근데도 불구하고 성공한 거 위험한데. 그럼 뭐라고 합니까? 치밀하게 뭘 논의했다라기보다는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우리 지금 아까 말씀드린 우리 바로 노승호 교수님이십니다. 나는 내 직관을 믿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망했을 때 또 물어봅니다. 어떻게 그 무모한 판단을 내렸습니까? 그럼 뭐라고 합니까? 역시 본인의 직관을 믿은 겁니다. 이 직관이 운이 좋을 때는 대단히 큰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운이 나쁠 때는 역시 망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이 역학을 공부할 때 가장 주의하실 게 이 직관입니다. 이 직관 하나 가지고 우연히, 즉 하나 맞았다고 그거 갖고 딱 빠져들어가면 안 됩니다. 우연히 하나 맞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우연히 맞는 게 아니라 규칙적인 틀로서 맞을 때만이 그게 학문화가 되는 겁니다. 우연히 맞는 건 누구도 찍어 맞을 수 있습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조금 더 발달된 사람들은 앞으로 역학 공부할 때 가장 경계할 게 그겁니다. 딱 하나 찍어 맞추는 것. 거기에 신기에 빠져서 누가 하나 맞히면 신기에 쫓아갑니다. 어떤 무당이 딱 가서 한마디 합니다. 딸내미 이번에 야 경사났네, 딸내미 좋은 일이지. 이 말 하나 듣고 이분은 난리가 쫓아갑니다. 막 물어봅니다. 그분한테로 가서 그럼 작년에 제가 얼마나 잃었고 얼마나 물어보십시오. 절대 모릅니다. 오직 그거 하나만 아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아는 거 혼자만 딱 얘기하는 거 알아? 아무도 모르는 걸 얘기했다면서 그 사람이 모든 걸 알 것처럼 착각하고 문제가 된다. 이게 동양역학입니다. 거기에 빠져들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이거의 대표적인 게 바로 직관입니다. 직관이 필요한데 언제 필요하냐? 틀을 완벽히 정해놓고 나서 그 다음 마지막 순간에 직관이 필요한 겁니다. 제가 이것은 누구에게도 큰 소리를 치고도 누구에게도 자신 있게 말하는 거 이건 거고, 그 다음 관찰에 의한 예측 방법 상학. 이건 뭐냐? 얼굴 보면은 관상, 손을 보면은 수상, 산을 보면 산상, 들상. 그게 바로 풍수지리죠. 물론 풍수지리는 예측하기도 하지만은 분석하기도 합니다. 현재의 모습을 분석하고 그리고 미래를 만들어가려는 의지의 차원이 강한 겁니다.
물론 진짜 중요한 것들은 진짜 우리가 뭐죠? 양택이나 음택에서는 우리가 이제 조상님을 잘 모신다는 개념이 들어가 있지만 우리가 양택이나 이런 것들에 모든 것들은 좀 더 안락하게 살고 건강하게 살고 행복하게 살자 해서 미래를 만들어간다는 차원이 있죠. 어쨌든 바로 이 풍수지리나 관상은 상학의 분야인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바로 규칙에 의한 예측방법 명학은 이건 바로 사주명리학. 근데 먼저 말씀드렸듯이 현재 사주명리학은 사주를 뽑아놓고 직관을 이용하는 겁니다. 대부분들이. 그래서 이제 이런 개념 중에서 이거는 우리가 점을 배운다. 자, 점은 선생님이 잘 칠까? 열심히 공부 많이 한 사람이 잘 칠까? 운 좋은 사람이 잘 칠까? 운 좋은 사람이 칠까? 그래서 한 달, 두 달 배운 사람이 10년 한 선생님보다 더 잘 맞출 수 있는 게 점입니다. 점은 배우는 그냥 방법을 배우는 것 뿐이지 방법 몰라도 요런만 하면은 한 시간만 해도 점 가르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우리 동양미래예측학 최고위 과정은 나중에 졸업하고 적당히 데려와서 계속 모임을 합니다. 제가 점 치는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직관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틀을 만들려고 해서 주역 같은 걸 하려면 좀 어렵지만 주역이 유명한 게 주역은 점치는 학문입니다. 직관 때문에 유명한 게 아니라 그걸 해석하는 방법론이나 그런 풀이 자체 이런 것들이 유명한 것이지 그 개념은 또 다른 문제로 갑니다. 자, 또 봅시다. 이 중에서 직관에 의한 예측 방법 점학이라는 것 바로 직관. 이것들은 바로 이렇게 탄통, 무당, 점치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 관찰의 이것이 상학. 이제 관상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제 관상 교수님이 계시니까 따로 특별히 말씀드리지 않겠고, 이제 여기 관상 조선의 운명이 이 얼굴 안에 있습니다. 뭐 다 하죠. 아마 그 다음에 이건 명당도 좀 흐릿하게 나오네요. 명당도 있고. 청와대터 한번 물어볼게요. 청와대터 명당입니까? 흉당입니까?